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우리 수학 이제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8차시고요. 우린 지금 2단원 하고 있어요. 2단원이 뭐냐면 소수의 나눗셈이죠. 소수의 나눗셈. 8차시인 거 보니까 뭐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익힘책은 진짜 끝났고. 자, 도전 수학 챌린지인가요? 교과서는 44, 45쪽이고요. 44, 45쪽이고 메신저가 왔는데 메신저는 시끄러우니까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을 비교해 볼까요? 입니다. 도전 수학. 빠밤. 사랑 가게에서 파는 포도 음료는 1.2리터당 1,080원. 러브스토어인가 봐요. 러브스토어. <laughs> 러브스토어에서는 1.2리터당 1,080원이고 행복가게, 해피니스 스토어인가 봐요. 파는 포도 똑같이 포도 음료네요. 0.8리터당 840원이래요. 같은 양의 포도 음료를 산다면 어느 가게가 더 저렴한지 알아봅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더 싼 데가 뭐 물을 많이 탔거나 그랬을 수도 있겠죠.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어느 가게의 포도주스가 어때? 더 저렴한가? 이거를 물어보고 있죠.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간단히 정리해 보라고 했는데 일단 정리할 거 첫 번째는 러브스토어죠. 러브스토어 행복가게는 뭐라 그랬냐면은 1.2리터에 얼마라고 했어요? 1.2리터에 1,080원이라고 했어요. 1,080원. 혹시 헷갈릴까봐 얘기하는 건데 얘 리터예요. 얘랑 똑같은 거야. <laughs> 오해할까봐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2번 가게는 어떤 거였어? 해피니스 스토어였어. 해피니스 스토어. 스펠링이 이게 맞나? 모르면 좀 창피한데. 행복가게입니다. 얘는 0.8리터에 얼마였냐면 840원이었어요. 840원입니다. 이제 해결할 방법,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를 계산을 해볼 수 있는데, 그럼 1리터일 때 얼마일까를 1리터에 얼마예요? 1리터에 얼마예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괜찮죠? 1리터에 얼마인가? 그래서 1리터의 가격을 풀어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쉬운 방법을 하려면 예를 들어서 뭐 5리터에 4,000원이다. 그럴 경우에 1리터의 가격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4,000 나누기 5리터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방법으로도 해야 되겠죠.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1080 나누기 1.2를 하고, 그리고 또 여기는 840 나누기 0.8을 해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부터 해볼게요. 사랑가게 사랑 가게는 1080원 나누기 1.2인데 1.2를 소수점을 없애고 싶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12로 하고 0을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 자, 12니까 10에선 답이 안 나오고 여기까지 가야 돼. 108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9 해볼까요? 9, 9, 2, 18, 9, 2, 9, 1은 9니까 딱 여기서 떨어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900원입니다. 1리터당 가격은 사랑 가게는 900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행복 가게는 얼마예요? 행복 가게는 840원 나누기 0.8을 해야 되는데 그럼 편하게 하려면 8400 나누기 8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1, 8은 8이고요. 그리고 4에서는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40까지 가야 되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1050원이 됩니다. 얘는 1050원. 그럼 누가 더 싼 거예요? 가격은 당연히 이 러브스토어, 사랑 가게가 더 쌉니다. 사랑 가게가 더 싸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친구 1리터당 가격을 구했는데 1리터당 가격을 구했는데 다른 친구는 어떻게 구했나? 이거 우리 반에서 한번 풀어봤는데 어떤 친구가 어떻게 풀어봤냐면 지금 사랑 가게가 1.2리터에 1080원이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행복 가게는 0.8리터에 900 얼마였어? 840원이구나. 840원인데요. 이거를 그 친구는 어떻게 했냐면 얘를 바꿔줬어요. 얘를 절반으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0.4리터가 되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곱하기 3을 했어요. 그럼 1.2리터가 돼서 똑같아지죠. 그렇죠? 1.2리터씩 똑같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그러면 절반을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420원이 되고요. 또 3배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1260원이 되죠. 그래서 어떤 게 더 싸요? 사랑 가게가 더 싸다. 이렇게 1.2리터당 가격을 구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었어요. 자, 만나 가게에서 파는 아이스크림 가격입니다. 같은 양의 아이스크림 가격을 비교하면 가나다라 중 어떤 것이 가장 저렴한가? 0.3kg에 300, 0.5kg에 4,500원, 그리고 0.7kg에 6,000원, 0.9kg에 7,500원입니다. 1kg당의 가격을 구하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하지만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서 0.1kg당 가격을 한번 구해 볼게요. 그러면 3,000 나누기 3을 해야 되니까 1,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4,500 나누기 5를 해야 되니까 900원이 되죠. 문제는 얘네 둘인데요. <laughs> 왜냐면 여기 보면 7, 7, 8에 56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는 아마 800 얼마 얼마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는 자, 98에 72잖아요. 그쵸? 98에 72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800 얼마 얼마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가장 싼 거는 다하고 라하고 나올 텐데 선생님 대충 구하고 싶었지만 정확히 구할 수밖에 없어요. 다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6000 나누기 7을 하면 87에 56이고요. 4를 하면 5, 7에 35고요. 50 하면 7, 7에 49가 되죠. 그래서 857점 얼마가 나올 거예요. 아마 얘는 857점 얼마가 나올 거고 0.1kg당 가격이에요. 그 다음에 7500 나누기 9 한번 해보겠습니다. 7500 나누기 9 하면 얘도 마찬가지 8이죠. 8, 9, 72. 30 하면 3, 7에 21 아니고요. 3, 9, 27이죠. 그러면 30. 계속 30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833점 얼마 얼마가 나올 테니까 정답은 얼마가 된다. 가장 싼 건 라 아이스크림이 될 것 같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계산하기 좀 짜증이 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